방법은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요거를 갖다가 동쪽을 향해서 누우시고 절을 세 번을 하세요. 세 번을 하시고 그 합격을 하고자 하는 명패를 대시면 됩니다. 굉장한 효과를 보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져온 주제 선생님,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합격하길 바라잖아요. 누구나 다.
예.
합격할 수 있는 그런 비방법, 합격 100% 비방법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제발.
100%는 없습니다.
네.
다만 기운이 좀 강했을 때 이러한 비방법을 하시면은 그래도 안 되는 걸 되게끔 해주는 그러한 기능은 가지고 있습니다. 비방법이.
네.
방법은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시험 보시는 분 방에다가 조밥이라고 있어요. 조밥. 조밥하고 간장, 소금, 막걸리. 요거를 갖다가 동쪽을 향해서 누우시고 절을 세 번을 하세요. 세 번을 하시고 그 합격을 하고자 하는 명패를 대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학교면 학교 이름, 직장이면 직장 이름, 여기에 합격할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하고 간절하게 비십시오. 그 다음에 하실 행동이 또 있습니다. 그림은 잘 못 그리시겠지만 대충이라도 말 그림을 그리세요. 말 7필. 7장을 그려서 현관문으로 나갑니다. 시험 보는 사람 방에서 그려서 그걸 가지고 현관문으로 나가는 겁니다. 나가서 마당에 나가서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4장을 태우시고, 그럼 몇 장이 남아요? 3장이 남죠?
네.
예, 3장은 현관문 정 가운데에서 합격할 수 있는 기운을 주십시오. 합격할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하고 3장을 태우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굉장한 효과를 보실 겁니다. 그러면 아파트에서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라든지 간장이라든지 소금이라든지 이런 거는 동쪽을 향해서 놓고 그렇게 똑같이 하고요. 막걸리하고 아파트 현관문 있잖아요.
네. 네.
현관문 앞에서 복도에서 하시면 됩니다. 복도에서 하시면 되고, 다만 그 재는 어떻게 하느냐, 그 재를 가지고 밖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1층까지 나가셔서 날려주세요. 하늘로. 그렇게 했을 때 큰 효과를 보실 겁니다. 더 확실한 방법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거고, 합격법 부적 요걸 지니고 계시면 더 큰 효과를 보겠죠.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기는 있어요. 하천에 가셔서 말 7필을 그려서 하천에다 흘려보내세요. 말 7필만. 아까 동서남북 그거 하지 마시고 그냥 흘려보내세요. 흘려보내서 비십시오.
그러시면 됩니다. 마음을 안정을 못 잡아서 합격을 못 하시는 분들 계셔요. 긴장돼서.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3일 동안 아침마다 산에 가세요. 뒷동산이 됐든 어디가 됐든 상관이 없어요. 아침마다 산에 가셔서 동쪽을 향해서 3번씩 절을 하고 기도를 하세요. 3일 동안만. 시험 가는 날 아침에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3일이에요. 시험 가는 날 아침까지. 그러면 이틀 전부터 가기 시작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마지막 날, 3일째 되는 날은 해를 입안으로 마신다는 생각으로 해서 입을 크게 벌리면서 기도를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반드시 큰 효과를 얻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약어사의 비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